협찬받아 세계여행 가자 여행하고 사남입니다. 이번 협찬사는 이스타항공이고 오사카를 다녀왔습니다. 좀 오사카에 대한 이야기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사카가 관광지다 보니까 이 관광 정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행 전문가 우리 원준이가 우리가 오사카에 대해서 한번 좀 한번 깨끗하게 한번 시원하게 한번 훑어주 줬으면 좋겠어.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오사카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가시는데 또 우리가 본 게 다가 아니잖아요. 또 우리가 가보지 않은 곳이라도 하더라도 또 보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오사카가 또 유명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유가 굉장히 쉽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그 패스가 있습니다. 한번 좀
음,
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 오사카 주유 패스라고, 이게 어떤 뭐 정말 그 주유하는 그런 패스가 아니고요.
음,
아, 지금 이제 오사카 어메이징 패스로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근데 그 패스가 있으면은 일 일권과 이 일권이 있는데 오사카 시영 지하철이 다 무료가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약 삼십 개 정도의 여행지를 무료로 다 관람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예, 지금 보여드리는 요 패스인데, 요 패스가 이제 약간 옛날 디자인에서 이제 새로 바뀌긴 했는데, 요거 한 장만 있으시면은 교통과 볼거리가 이제 다 해결이 되는 거죠.
아, 무료로?
근데 오사카 자체에 워낙 볼거리가 많은데, 아까 우리가 초반에 잠깐 다뤘던, 일부에서 다뤘던 그 도톤보리 지역이 이제 워낙 또 유명한데요.
음.
도톤보리 하면은 아, 굉장히 많은 그 음식점들과 볼거리가 많아요. 특히 지금 사진에 나오는 저 그 간판들이, <laughs> 개성 있는 간판들이 많아가지고요. 이런 간판들도 있고, 또 구리코 아저씨라 그러죠. 이게 한 과자 업체, 아, 제과 업체의 그 마스코트였는데 굉장히 오래됐어요. 저게 제가 이제 기억하기로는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어, 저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만세하면서 따라 부르는 그 마스코트가 되어버렸죠. 네. 특히 저기가 이제 그 야경이 되게 이뻐요. 밤이 되면은 막 이렇게 달리는 그런 어떤 조명도 넣고 해가지고.
음, 그 예전에 왔을 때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좀 낡고 이렇게 그냥 딱 그냥 입체 간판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막 엘이디로 돼 있고 뒤에 배경도 바뀌고 막 좀
네. 네.
어우,
움직이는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형님, 제 봤어요.
아, 보셨죠, 그때?
어, 정말?
네.
계속 바뀌고 또 재밌는 게 각 나라의 어떤 아이콘이 되는 랜드마크들이 막 떠요.
화려한 게?
그러니까 막
오.
아, 맞아, 맞아.
에펠탑이 뜬다던가. 근데 아쉽게도 한국이 없어.
그래. 근데 그게 삼십 분마다였나?
<laughs>
그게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게 또 시간대가 그게 몇 시 정각.
예, 매시 정각이랑 그 다음에 삼십 분에 이제 딱 보시면은 그 조명이 바뀌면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오사카 주유 패스가 있다면은 이 도톤보리 쪽에서는 도톤보리 리버 크루즈라고 거기
예.
음.
오가는 이제 배도 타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거기 오사카 그 자자라고 그 재밌는 그 뭐 토크 콘서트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나라 그 스탠딩 코미디 이런 것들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메다 지역이라고 있어요.
아.
이게 계획을 잘 짜셔야 되는 게 크게 한 네 개 정도의 지역이 있어요. 네 개의 지역이 이제 흩어져 있기 때문에 하루에 막 다 한 곳을 몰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전은 요 지역, 뭐 오후는 이 지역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도톤보리 지역이 하나의 지역이라고 하면은 그쪽 이제 북서쪽에 우메다 지역이 있어요. 우메다 지역은 이제 가장 또 오사카 내에서도 시내라고 할 수 있는 정말 화려한 지역인데 그쪽에 가시면은 지금 좀 제가 사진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일본이 워낙 그 대관람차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중에 이제 우메다 쪽에 가시면은 예, 이렇게 그 빨간 고래가 있는 그 쇼핑몰이 있습니다. 그 쇼핑몰 위에 이렇게 어, 되게 재밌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옥상에 대관람차가 있다 보니까 이게 그 대관람차의 지름은 크지 않은데 옥상에 있다 보니까 정말 하늘 높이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훑고 있었던 오사카의 모든 전망을 또 만나실 수가 있고요. 또 오사카 그 우메다 쪽에 공중정원이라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이현이도 가봤잖아요, 여기. 여기서 또 보는 야경이 엄청나지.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아, 연인들은 꼭 가봐야 될.
예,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올라가면은 사이키델릭 막 그 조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아, 사이키델릭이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보이시죠?
어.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는 그 야경이 워낙 빼어나가지고요. 예, 제가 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사이키.
음.
<laughs> 자, 이 가면은 마치 클럽 같아요.
아, 바닥에서
이야.
예, 바닥에서 이렇게 빛이 올라와요.
이렇게 빛이 올라, 아.
그래가지고 이런 조명도 있고 또 그래서 바라보는 야경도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도톤보리하고 우메다를 말씀드렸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텐노지 지역이라고 거긴 또 신세카이라고 하는 예전에 오사카에서 가장 좀 유흥가였다고 할까요?
아.
그 예전 그 아, 에도 시대 때부터 워낙 많은 좀 유흥 지역이어가지고요. 재밌는 곳들이 많은데 지금 제가 사진으로 나오고 있는 방금 보여드렸던 곳은 에펠탑을 이제 모태로 아, 지었던 전망탑이고요. 이름이 이제 치텐카쿠예요. 그래서 또 올라가서 보시면은 멋진 풍경들이 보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이 지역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흥가다 보니까 재밌는 또 먹거리들, 그다음에 오사카를 대표하는 먹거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진에 보여드리는 뭐 타코야키라던가 오코노미야키 같은 경우는 오사카가 또 이제 원조라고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이 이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오사카가 또 좋은 이유가요. 오사카가 포함되어 있는 이제 간사이 지방 같은 경우는 오사카뿐만이 아니라 철도를 타고 한 시간 안쪽으로 뭐 고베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유명한 교토라든지 나라 등등을 가실 수가 있어가지고요. 뭐 당일치기로 다녀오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오사카에서 거의 뭐 교토 같은 경우는 당일치기로 다녔고요. 지금 제가 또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또 그 교토는 우리나라의 경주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게 굉장히 전통색이 강한 곳이어가지고 가시면 이렇게 뭐 기모노라던가 유카타를 입고 다니는 분들도 계시고, 또 거기에 기요미즈데라라고 청수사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굉장히 좀 유명한 사찰도 있어가지고 아, 요런 풍경들.
음.
그다음에 입장권도 이렇게 유명, 이게 유명합니다.
음.
이게 계절마다 바뀌고 아. 일본이 되게 디테일하잖아요. 모든 것들에 대해서 디테일해가지고 요런 재미, 이렇게 입장권을 모으는 재미도 있고, 요건 제가 재작년에 찍어오긴 한 건데 작년에 갔을 때 제가 청수사가 좀 공사 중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언제 이제 다 복구가 될지 모르겠는데 요런 풍경들도 있고, 그다음에 그곳에 또 유명한 게 금각사라고 해서 어, 정말 막 삼십여만 개의 금박으로 이제 붙어 있는 그런 절이 있어서 이제 볼거리들이 많아가지고요.
음.
오사카는 어, 저희가 일부에는 좀 먹방 위주로 말씀을 드렸지만 또 이렇게 다양한 좀 볼거리도 있어가지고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막 정말 쉬지 않고 이렇게 다양한 곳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밥장 형님 같은 경우는 사실 또 추구하시는 또 그런 스타일이 있으시잖아요.
음. 아,
저랑은 조금 동떨어져 있잖아요.
어, 조금 다르지.
<laughs> 네.
그러니까 이번 여행을 하면서 재밌었던 게 이 네 명의 취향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를 이번에 좀 많이 느낀 것 같아. 일단 뭐 익현이 같은 경우는 진짜 먹는 거 좋아하고 그렇지만 또 번잡한 거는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굉장히 또 아는 게 많아.
그렇죠.
그리고 책이라든가 영화에 관한 정보도 많고.
아, 상식이 많아요.
그다음에 세열이는 좀 그 관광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커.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봐야 된다.
볼거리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도 괜찮다. 왜냐하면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큼 볼거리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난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느꼈고, 그다음에 원준이 같은 경우는 여행을 다니면서 정말 정보 하나하나를 정말 꼼꼼하게 다 자료를 만들어서 기록하고 남기는 걸 보고, 아, 역시 여행 작가는 다르구나.
저는 약간 이게 수집가인 것 같아요. 도시 수집가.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고 더 좀 신기했던 게 그걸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
대단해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많이 가더라도 그렇게 다 기억하고 있지는 않잖아. 근데 원준이는 그 기억하고 있는 게 좀 신기했어.
음. 왜냐면 똑똑한 것 같아요, 얘가.
음.
인정?
아,
아, 인정.
<laughs> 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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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완전 인정.
아, 내가
음. 그래서 그냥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나이가 점점 들어가서 그런지 이렇게 예전에는 다 막 화려하고 번잡한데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제는 아무리 예뻐도 사람이 많으면 뭔가 그 흥이 좀, 좀
네.
음.
반감된다고 그럴까? 이런 느낌 받아서 이번 오사카 가면서도 좋았던 데들이 뭐 도톤보리나 지금 얘기했던 데도 좋았지만 거기는 또 이번에 또, 또, 또 우리가 또 운이 좋았는지 어땠는지 몰랐지만 사람이 굉장히 또 많을 때 갔잖아.
그쵸. 좀 골든위크여가지고.
골든위크에 어, 그러니까 한국 관광객, 중국 관광객뿐만 아니라 일본 현지 관광객까지 많아가지고
너무 많았어.
네.
정말 사람 구경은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 좀 빠져나와서 갔던 곳이 그 일단 시장이었어. 나는 이제 시장을 항상 가거든. 여행 가면서 거기서 구로몬 시장을 갔는데 그 구로몬 시장이 사실은 뭐랄까 숨통이 트인다 그럴까?
음.
사람이 그래도 좀, 좀 덜하고 그 다음에 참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보면 이 뭐 게라든가 뭐 조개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음, 음, 음.
지금 여기인가요? 시장이?
어, 여기지. 다 이렇게 직접 이렇게 정말 눈에 보이는 데서 먹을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보면 알겠지만 다 가격도 다 정확하게 적혀 있어서 말, 말을 몰라도 그냥 가격표대로 그냥 찝으면 먹을 수 있게 돼 있고.
아. 오. 네. 음, 그럼 여기서 뭐 제일 맛있게 드신 게 뭐 있어요?
어, 가장 맛있게 먹었던 곳은 이제 그 스시집에 들어갔는데 시장 안에 스시집에 들어가서 일종의 회덮밥이죠.
네.
회덮밥.
회덮밥이요?
음, 회덮밥이죠.
아, 그럼 요거겠네.
음, 그렇지.
와, 비주얼 장난 아니네.
음, 어휴,
오.
와, 이거는 사진도 잘 찍으셨네요.
이야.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 회덮밥하고 조금 다른 게 일본에는 약간 지라시 스시라고 해가지고
네.
회가 엄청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거의 회덮밥 뭉치지. 우리 우리 그러니까 회 스시 뭉치지.
네네. 와, 네.
근데 우리 우리나라 회덮밥 같은 경우는 좀 고추장 넣고 뭐 뜨거운 밥에 넣는 반면에 일본은 그냥 이렇게 예쁘게 해서 이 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내가 또 갔던 데가 바로 교회에 전차를 타고 갔었어.
음. 네. 아, 전차요?
어, 어.
아, 요거 준비하면서 봤던 것 같다. 네.
의외로 오사카 같이 큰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낡은 전차가 다니더라고. 비록 굉장히 짧은 코스였지만 속도도 굉장히 느려. 한 사십 킬로미터?
<laughs> 지금 제가
네, 맥시
어, 어.
틀었는데, 틀었는데 아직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와, 안 와.
<laughs> 네, 지금, 지금 오고 있습니다.
기다리려면 아직 돼. 이게 실제 속도야, 실제 속도.
아.
천천히 오는데 이거 타고 그 사카이라는 도시를 다녀왔어.
뭐야, 한 명밖에 없어?
한량, 딱 한량,
아.
한 개씩 맞아요.
버스처럼. 음.
어.
그래서 이걸 타고 사카이라는 도시를 갔는데 사카이는 어, 뭐 일본 역사 소설을 읽은 사람이라면 한번 들어봤을 도시 이름이지. 사카이 장인들, 특히 칼을 만드는 장인들이 살았던 동네라서 지금도 사카이 칼은 굉장히 유명해서 그 좀 사오고 싶더라고.
아.
근데 이게 뭐 사올 수가 없으니까 어, 눈으로만 눈으로만 보고 왔지.
아, 또 이렇게 통, 통, 세관 같은 게 있으니까.
네, 그때 칼 박물관 갔을 때 칼이 한 오십 가지 걸려 있는데 정말 멋진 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칼인데 이렇게 용도가 다 달라요. 막 소바 써는 칼, 비늘 벗기는 칼,
음.
와, 칼 박, 칼 박물관까지 있을 정도로?
조개 따는 칼, 칼 박물관까지.
네, 수박 써는
저는 그 지역을 못 가봤어요.
어.
칼.
음.
어.
근데 이 칼의 모양새가 용도에 비해서 엄청 거창하게 생겼어요.
음.
하나같이.
맞지. 그래서 정말 사고 싶어서 다음에 살 수 있으면은 꼭 사카이에서는 칼을 좀 사왔으면 하는 바람이
아,
아.
있고.
음.
그것도 뭐 더 사카이에서 재밌었죠.
사카에서 재밌었던 거는 이 우연히 발견된 맛집이었는데 바로 라면집이었어요. 네. 네, 예.
아, 라면.
라면 중에서도 라면도 우리가 크게 말하면 뭐 된장라면, 간장라면, 소금라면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인데 여기는 소금라면집이었어요.
네, 미소라멘. 네. 소금 라면이요?
어, 소...
소금 라면 막 흔치 않은데, 그죠?
어,
아니 소금도 많이 하는데 어,
아, 그래?
소금라면.
이 집의 좀 특징이 간판이 좀 되게 재밌었어요. 간판이 전력을 다해 영업을 하겠다.
아, 요거요?
벌써 그 각오가 느껴지는 이런 집이었고, 어.
아, 여긴가 보다. 네.
그리고 계속 사람들이 들락달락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뭐랄까, 뭐, 이, 어,
아, 요건가 보다. 아, 맛있게 생겼네요.
네.
어.
저는 이번에 갔을 때 먹은 음식 중에 최고 맛있던 음식이었어요. 라면하고 차슈.
아, 라면. 와, 맛있게 생겼네.
라면 위에 이제 일반적으로 고명으로 올라오는 차슈라는 그 돼지고기 조림이죠.
어,
근데 술안주로 해서 밑에 숙주가 깔려 있고 저렇게 나오는데
와,
음.
맥주 안주로 정말 살살 녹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그, 그때 이제 익현이랑 둘이 가서 정말 낮인데도 라면 한 그릇 먹고 짜슈 한 그릇 시키고 생맥주 시키고 이야기했는데 나는 그때 정말 행복했거든.
배고프다.
아, 따라갈 걸.
저 다시 생각해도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아, 두 분의 표정에서 느껴지네요.
정말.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또 넷이 다니다 보니까 아까 형이 말한 대로 그 좀 그 어떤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세울이 형이랑 수족관 보러 가고 또 두, 두 분은 시장 구경한다고 가셨는데 아 이런 또 아,
음. 음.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가.
아, 뭐 그러시죠. 네.
한 번 더.
<laughs>
뭐 오늘 뭐 오사카 얘기 많이 나눴는데 우리 협찬사에서 만족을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사카는 먹는 것도 많고요, 즐길 것도 많고요. 그 다음에 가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아 이번 주말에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하면 오사카 한번 도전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여행은 앞으로 계속됩니다. 그리고 많이 사랑해주고 또 우리 동영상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